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유월 오일 목요일 말씀의 제목 영원한 유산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우리 후대들에게 영원한 유산을 우리가 남겨줘야 되겠습니다. 렘넌트의 우리 자녀들의 영혼, 뇌, 또 유전자 속에 들어간 중요한 그런 이 복음의 비밀들, 일곱 망대는 플랫폼으로 반드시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듣고 학습된 것은 반드시 결과가 나타난다 이 말씀이죠. 일곱 여정이 사람 살리는 빛을 비추는 파쇄 망대로 반드시 바뀌게 되고, 일곱 이정표가 세계 살리는 반드시 안테나가 된다. 우리가 망대 여정 이정표를 이십사 누리고 있으면은 결국 응답은 정확한 시간표 따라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결국 이 망대 기도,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여정, 전도의 여정을 가고 이정표 틀림없이 그때그때 말씀이 성취되는 그런 증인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절대 망대입니다. 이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은 절대 망대를 세우는 반드시 이정표가 딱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망해야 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 복음을 주셔서 우리를 살려줬죠. 그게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예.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제 저주 사망 권세, 하나님을 떠난 문제로 인해서 우리는 반드시 이미 사망 언도를 받았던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구원의 손을 뻗쳐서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를 여기서 빠져나오도록 축복해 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영육의 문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육 장 저주를 완전히 끝내버렸습니다. 이 갈보리산 언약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요 감람산 언약을 매 주마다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이게 오늘의 언약입니다. 정확한 미션, 강단 메시지입니다.
그 마가 다락방이 이정표입니다. 우리가 결국 감당해야 할 세계 복음화의 여정을 걸어가야 되는데 바로 세계 이삼칠 오천 종족이 우리가 이정표를 계속 가는 곳곳에 확인해야 할 그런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흩어진 자들이 모인 안디옥이 바로 또 이정표가 된다. 결국 하나님은 구원받을 영혼들을 곳곳에 쫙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 심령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눈이 어디로, 어디로 향해야 되느냐? 이방인으로, 이삼칠 오천족 다민족으로 반드시 우리가 눈이 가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게 안디옥이에요. 우리는 무슨 일을 하더라도 항상 뭐예요? 성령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이게 아시아 이정표입니다. 성령 인도. 그래서 뭘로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뭐 해야 됩니까? 그래서 금식기도, 집중기도가 필요하죠. 뭐 무슨 일 하든 간에 중요한 사건, 중요한 일이 왔었을 때는 그 제목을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그게 아시아 이정표입니다. 예. 문이 막혔다면은 절호의 뭐다? 기회다. 전환점이에요, 전환점. 하나님이 주신 전환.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문을 딱 막고 있는 거죠. 동서남북을 막았다. 근데 빨리 눈치를 채야 되겠죠. 반대편, 우리의 생각을 빨리 전환시켜야 된다. 내 생각이 잡히지 말고. 드디어 로마를 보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최종적으로 공략해야 할 현장, 세계복음화의 센터 로마입니다. 강대국이에요. 이 모든 이정표마다 그래서 우린 절대 망대를 계속 세워가야 됩니다. 절대 망대는 하나님이 세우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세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인도를 받아가는데 하나님께서 그 망대를 탁탁 세운다 이 말이죠. 아, 우리의 과거가 끝났구나. 아, 오늘 하나님 또 말씀을 주고 계시는구나. 아, 나 미래를 감당하도록 성령 충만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구나. 모든 일의 시작은 뭘로? 정말 기도로 성령 인도를 받으러 가는 거구나. 이게 다 이정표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달란트. 이렇게 될 때 결국은 <clears throat> 망대가 세워지게 될 때 그 망대를 중심으로 뭐 하면 됩니까? 달란트가 이때부터 이제 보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 후대들 모든 심령 심령들의 전문성이 보기 시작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에게 꼭 자녀들에게 읽어야 할 책, 가장 중요한 지도자에 관한 책, 경제에 관한 책, 이건 꼭 필수, 필답이라 그랬죠. 또 특별히 이제 흐름 알아야 되니까 철학책, 철학에 관한 책도 알면 더 좋죠. 이건 마지막 시대는 사상전이기 때문에 철학의 흐름을 모르면은 사실 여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사상, 이 막스 사상 들어가니까 완전 공산주의로 바뀌어버렸잖아요. 그리고 이론은 맞아요. 이론은. 그러나 실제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함정에 빠져 있는 거죠. 사단이 파놓은 함정에 걸리던 거죠. 막스 이론, 그렇죠. 이 공산주의 이론입니다. 위인 공부와 그리스도. 위인을 통해서 누구를 찾아내야 되느냐. 그렇죠. 위인을 위인되게 하신, 요셉을 요셉되게 하신 것이 누구냐? 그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들이 쓰임을 받게 된 거죠. 유대인들은 왜 쓰임을 못 받았느냐? 그렇죠. 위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발견케 한 것이, 발견한 게 아니고 자기들을 이렇게 높여버렸습니다. 이렇게 우선순위가 바뀌어버린 거죠. 우상숭배와 세절기 반드시 가르쳐줘야 된다. 우상숭배. 참된 예배가 뭔지, 그렇죠. 세절기. 왜 하나님 우리에게 세절기 줬는지 알아야 되겠죠. 유월절, 과거 이미 구원의 은혜와 감사를 놓치지 마라. 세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 가르쳐줘야 되고요. 주 앞에 나올 때마다 항상 주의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놓쳐서는 안 되고, 어, 오순절, 그렇죠. 오늘의 응답입니다. 그렇죠. 매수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세요. 이 힘을 우리가 날마다 덧입기를 원하고, 어, 수장절, 이 보좌의 축복, 미래절기입니다. 아직 미래가 오지를 않았어요. 세계복음화 아직 안 됐습니다. 지금 오고 세계복음화 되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늘의 배경을 미리 끌어당겨서 내가 누리는 거죠. 이게 보좌의 배경입니다. 이 비밀을 알고 공부를 했다. 승, 승, 승리할 수밖에 없죠. 또 영적인 존재와 기도에 대해서도 가르쳐줘야 된다. 예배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렇죠? 여기서 달란트, 전문성, 세계하고 나오면 이게 성인식입니다. 성인. 유대인들은 열세 살, 우리나라 나이로 말하면 초등학교 졸업하는 그 시즌 돼가지고 뭐 잔치를 해. 성인식이에요. 성인식. 많은 전문인 성공자들을 초청해서 성인식을 통해서 뭘 점검받게 만드느냐. 그렇죠. 모세 오경 이걸 다 암송을, 모세오경을 암송한, 암송하는 기념으로 하는 게 성인식이거든. 딱 물어본다 그러잖아. 몇 장 몇 절 외워봐라. 그렇죠. 탁탁 찌르는 거야. 몇 장 외워. 이렇게 내 것을 완전히 만들지 않으면 이건 나오질 않아요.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요. 이런 상태에서 뭐 이제 전문성이 뭔지를 이렇게 딱 들어보고 이야기 포럼하는 가운데 전문성의 방향을 딱 정해준다 그러죠. 그리고 뭐 자금, 용돈을 주는데 이런 용돈이 아니고 아예 사업 자금을 이렇게 딱 준다 그래요. 네. 자기들이 받았고 자기들이 혜택을 입었기, 빚을 졌기 때문에 후대들에게 동일하게 아무 조건 없이 이렇게 준대요. 그래서 성인식을 마치고 나서 이들은 뭘로 출발하느냐? 그렇죠. 결국 이제 사명식. 그렇죠.
사명, 사명을 포럼을 통해 성인식을 통해서 사명을 분명히 확인한 다음에 파송식, 현장에 뭘로 이제 선교사로 파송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취업하려고 이렇게 준비하는, 취업도 되질 않아요. 또 전문성 맞질 않아 가지고 갈등하고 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열세 살 때 이미 뭐로 출발하네? 직원으로 출발하는 게 아니고 사업가로 출발해요. 그러니 흐름을 주도해 갈 수밖에 없죠, 사실. 우린 너무너무 늦지요. 빨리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직시하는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 우리 후대들, 그렇죠. 뭐 해줘야 되느냐? 그렇죠. 실제적으로 기도의 배경이 되어줘야 되고, 또 인턴십을 통해서 아이들의 그 인생 스토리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도전해 줘야 되고, 미래 세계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해서 서밋의 그릇을 준비해 가도록 계속 뭐 할 필요가 있냐면은, 그렇죠. 노출시켜, 노출을 장을 만들어줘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 밖으로 나갈 때는 파송식, 이제 증인 되었고 하는 증인. 그러니 <clears throat> 유대인을 따라잡을 수 없지요. 유대인이 전 모든 전체 분야를 다 석권하고 있고 흐름을 주도해 가고 있죠. 삼 단체, 그죠? 셋째입니다. 금토일 시대. 어, 결국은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치유 서밋, 어, 그리고 흐름들을 우리가 쭉 인도받아 가도록 도와야 됩니다. 렘넌트가 금토일 시대에 바로 주역이 돼야 된다. 당연히죠. 금요일에는 힐링, 힘을 얻고 치유함을 받고 오천 종족에 치유받아야 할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다민족일수록 치유받을 부분이 너무 많아요. 다 숨겨놓고 있거든. 근본적인 부분은 딱 숨겨놓고 자기 나라를 떠나, 오직 했으면 자기 나라를 떠나서 우리나라에 돈 벌러 왔겠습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어쨌든 가난을 면해보기 위해서 오기는 왔는데, 그렇죠. 말하지 고향을 떠나는 순간에 그 어, 얼마나 사실 그 영적 문제가 많겠어요. 그렇죠? 문화도 맞지 않지, 대화도 되지 않지, 그렇죠. 피부 색깔 틀리지. 그 영, 영육의 문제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이렇게 이들을 살리는 것은 간단해요. 친구 되면 돼요. 친구. 토요일에는 아이들을 불러서 서밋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렇죠. 이 토요일 특별히 이제 우리 이 렘넌트들 이 문화 달란트를 발견토록 만들고 문화의 장을 만들어서 계속 문화 사역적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나만의 뭘 찾아내도록, 그렇죠. 이 전도를 찾아내도록 이 도와주는 건 너무나 중요하고, 하나님 주신 달란트 전문성이 뭔지를 찾도록 만들어주는 게 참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모여야 돼요. 모이기에 힘을 쓰고 흩어서 막 전도도 하고, 그렇죠. 현장도 보고 중요한 그 실제적인 그런 현장 보고 포럼도 하고, 주일에는 함께 나와서 말씀을 받고 응답을 포럼하고 또 기도하고 어, 실제적인 전도의 시대름을 전달해 주는, 그래서 어, 응답도 포럼하고 주신 메시지도 붙잡고 포럼하고 기도의 방향도 정해주고 각자 포럼을 통해서 어, 응답받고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노출시키는, 그래서 아, 저분은 저렇게 응답받고 있구나, 아, 저분은 저렇게 인도를 받고 있구나, 자, 이게 체크가 되잖아요. 서로 간에 뭐가 갑절의 은혜를 받는 그 시간이 뭐냐, 바로 이 금토일 시대 주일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정에서 복음 문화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뭐, 뭐 크게 기다릴 필요 없고 가정 안에서 그렇죠. 복음 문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같이 예배 드리는 거죠. 받았던 말씀 같이 포럼하고 또 있었던 일도 고민거리 같이 나누고, 이게 조용히 복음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거의 가정이 뭐가 대화를 안 해요. 같이 모여서 밥도 같이 못 먹어서 얼마나 바쁜지. 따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뭐 주말을 잡든 뭘 잡든 잡아가지고 같이 식사하는 시간, 이게 좋은 복음 문화거든요. 같이 식사하면서 있었던 일 나누고 받았던 응답들, 또 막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들 같이 이렇게 포럼하고 나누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 복음 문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시작이 되는 거죠. 부모와 자녀가 함께 가정신문 같은 작품을 만들어 보는 거. 그렇죠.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뭐 이렇게 만들어 보고, 뭐 또 우리 가정 같은 우리 사모님이 또 뭐냐 막 그 손 달 재주가 있어갖고 막 꽃도 만들고 막 하더라고. 보니까 굉장히 보기가 굉장히 좋더라고. 아이들도 같이 보고 이렇게. 그런 경험은 밖에 나가서 반드시 뭐가 된다? 그 중요한 그런 발판들이 됩니다. 준비해 놓으면은 무엇을 배워, 어떤 걸 배워 놓으면은 쓰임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간순간 계속 말씀을 읽고 듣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포럼하고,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하루 이틀 계속 쌓이게 되지면은 이게 각인 뿌리 체질돼 가지고 이게 나의 미래를 완전히 뭐 해버립니까? 인도해 가거든요. 뭐가 각인 뿌리 체질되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미래가 반드시 펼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딱 보면 알죠. 시간 어떻게 보는지 보면 압니다. 거의 스마트폰, 스마트폰으로 보고. 진짜 공부하는 애들 스마트폰, 스마트폰 켜지도 않아요. 얼굴이 꾸미지도 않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딱 바르고 어디 도서관에 딱 죽죽 앉아서 그냥 딱 자기 할 일을 반드시 해냅니다. 그렇죠? 그 친구는 뭐 볼 필요 없이 분명히 앞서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을 보니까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바울이 우리 복음이라 안 하고 나의 복음이라 그랬으니까 바울의 복음, 그리스도를 전파하면 영세전부터 감췄다가 이제 나타나신 바가 되었다. 이 복음은 감춰져 있었는데 드러났잖아요. 예수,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심을 통해서 이 드러났습니다. 이게 우리 전도자들을 통해서 계속 이게 뭐가 되고 있죠? 계속 가는 곳곳에 계속 이게 이제 막 증거되고 있잖아요. 이제는 나타내신 바가 되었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말씀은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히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영세전에 감췄던 것이 드러나게 됐고 전도자를 통해 드러나게 됐고 예수님을 통해 드러났고 전도자들을 통해서 이것이 계속 전달되어졌고 세세무궁하도록 이 언약의 바턴이 계속 후대들에게 전달돼 가지고 그렇죠. 계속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된 그날까지 이게 전달돼야 되는 거거든요. 이것이 영적인 유산으로 뭐가 반드시 전달돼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 유산이 다른 게 아니고 복음의 유산이, 믿음의 유산이 계속 이 복음 문화의 유산이 우리 가정에, 교회 속에 계속 시대 속에 흘러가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여기에 하나님 신부로 말하고 하나님 우리를 불러줬다는 거예요. 오늘 또 여기에 귀하게 헌신되어지는 오늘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새벽을 깨우는 파수꾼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깨우셔서 하나님 하루를 출발하기에 앞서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확인하고 또 출발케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에 때 망대로 세우셨고 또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후대들을 영적인 유산으로 아버지 하나님 후대들에게 유산을 남기도록 우리에게 귀한 미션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함께 아버지 말씀을 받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포럼하는 가운데 문화를 만들어가고 계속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중심으로, 교회를 중심으로, 직장과 산업 현장, 지역을 중심으로 조용조용히 아버지 흑암 문화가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는데 이것을 빛의 문화로, 복음 문화로 조용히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하나님 문화를 개혁해가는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되어진 문화를, 흑암 문화를 빛의 문화로 하나님 선도해가는 일에 오늘도 우리가 쓰임을 받는 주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현장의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하늘의 군대를 앞서 보내사 닫힌 문을 여시고 묶인 것 풀어주시고 잡힌 것 눌려있는 것 내 생각 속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살아나는 가는 곳곳에 하나님 주셨던 말씀을 전달함으로 말씀을 성취시키고 하나님 기도 응답을 하나님 체험하며 전도의 맛을 보는, 그래서 빛의 망대를 세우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